정말 말도 안 됩니다.
그럼 안 맞았네? 저 올라갔으니까. 근데 또 뭐냐? 올라가. 올라간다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항상 반갑네요.
네, 사실은 계속 촬영을 하고 있어요.
<laughs> 응, 응,
근데 오늘은 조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아, 또 이슈 되는 게 또 뭐야? 이제, 응,
사실 선생님이랑 촬영을 하기 전에 이제 촬영을 하는데 선생님이랑 이제 커피를 한잔 하잖아요.
응, 응,
선생님이 또 해주셨던 말이 있잖아요.
응,
그게 뭐였냐면 시청자분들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사실 금값에 관한 얘기를 선생님이 해주셨어요.
응, 응. 아, 진짜? 어, 아까 얘기했어. 응, 응.
선생님이 저는 <laughs> 네, 선생님이 커피 마시면서 뭐 선생님이 10년 전에 예언하신 게 하나 사실 있다고 그 예언 한번 얘기해 주세요.
<laughs> 얘기하고도 몰라. 어, 응, 응. 그 10년 전에 금값이 그때 10만 원대였어요.
네.
어, 근데 내가 그거를 갖다가 50만 원까지 올라가니까 팔지 말아라. 어느 분한테. 그때까지 갖고 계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유가 되면 갖고 있는데 그거는 현금하고 마찬가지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없으면 누구한테 빌리러 가지 않으니까 그냥 얼른 가서 파는 게 제일 손쉽잖아.
네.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거지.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저기 하는 분들은 현금이다 생각하고 그거를 보호하고 갖고 있는 거지, 집에다. 근데 이제 내가 죽겠고 뭔 일이 있고 뭐 시집 장가를 보내야 된다 이럴 때 갖다 팔잖아. <laughs> 그게 현금이잖아.
그쵸.
응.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자신감으로서
맞아요. 그리고 또 갖고 있으면 든든해.
네. 사실은 또 한국인들이 워낙 좋아하는 네.
맞아요. 금은 빛이 나요. 그리고 여기에 오신 손님들이 내가 이렇게 법당에다가 이렇게 일할 때마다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근데 갖다 놓으면 꼭 좋은 일이 많더라고.
맞아요.
그건 빛이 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사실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선생님 말한 대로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응, 응.
그리고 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사실 모든 사람의 바람이겠지만 이제 발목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라는 말이 있듯이 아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이 타이밍인가 싶고 가지지 못한 분들은 아, 지금 아직 살 때가 아닌가 이런 고민을 좀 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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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사실 그런 물가는 사실 뭐 보이지 않는 손, 일반인들이 알 수 없으니까 선생님한테 찾아왔습니다.
응. 그쵸. 아이고.
선생님이 또 10년 전에 50만원, 한 돈에 50만원대 예언을 하셨으니까 지금 한 돈에 60만원대.
응, 네.
정말 말도 안 됩니다.
<laughs> 그럼 안 맞았네? 저 올라갔으니까. 근데 또 뭐냐? 올라가.
아,
지금은 옛날에 그러니까 그때가 10년 전에 50까지 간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물가가 막 오늘 달라고 내일 달라고 그래. 지금 달라고 저녁 때 달라, 이따 달라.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올라가는 게 보여요.
아,
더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이게 멈출 줄을 모르고 막 올라가네. <laughs> 어떻게?
아, 진짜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60만 원인데 금액 얘기해도 돼요?
선생님 편하게 해주세요.
금액이 내가 그냥 0으로 본다 그러면 뭐 있는 분들은 갖고 있겠지. 근데 없는 분들은 또 이따가 또 당장 뭐 아쉬우니까 또 팔아야 되고 어디한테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그냥 팔 수 있고 재테크를 하는 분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되고 뭐 시집장가 본다든가 뭐 예물로도 준다든가 이러니까는 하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당장 뭐 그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간다 그러면 100만 원? 120?
아,
120, 30까지도 갈 수 있어요.
사실 지금도 엄청 많이 몇 배가 오른 거거든요.
그렇죠. 많이 올랐죠.
사실 한 2, 3년 사이에 한 3배 가까이가 오른 건데,
옛날 건 잊어라. <laughs>
근데 사실 지금이 60만 원이 됐다고 난리가 났는데 120만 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만큼 그렇게 있는 분들은 그 뭐라 그럴까. 금고 있잖아. 거기다 많이 저장해 놓는 분들, 이게 좀 풀고, 옛날처럼 이웃도끼 불우이토끼 갖다 내야 되는데 그 시절은 아니잖아.
그쵸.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몰렸어. 있는 분들은 있고 없는 분들은 쩔쩔매고 그냥 진짜 어떻게 옛날에는 전쟁을 해서 싸웠으니까 떼거리가 없다 하지만 지금 떼거리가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그쵸.
내가 볼 때는 그냥 0으로 뜬다고 딱 이렇게 봤을 때는 금값이 100에서 120, 30까지도 보여요. 또 그때 가서 또 더 올라갈 수도 있고 안정이 될 수도 있는데 거기까지는 아직까지 내가 보기엔.
좋습니다. 사실은 선생님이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사실 또 비쌀 때 팔아야 되는데 너무 안절부절하기보다는
아, 그러니까 그게 내가 이렇게 한다 그래도 저는 0을 뜬 거고 나라에 이게 또 시차가 또 있고 오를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느낌이, 이 느낌이 아 조금 더 올라가면 더 욕심 너무 많이 부리시지 말고 좀 어느 적당선에서 내가 필요하니까 파는 거잖아.
네. 네. 그쵸.
그러니까 그때 좀 아쉬운 듯 하면서도 좀 팔으셔라. 왜냐면 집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쉬운 듯 할 때 파는 거잖아. 그거 팔아놓거든. 그러면 또 여유가 되면 또 사놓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가야 되지.
그쵸.
이거를 그냥 주구장창 놔두면은 어떻게 해. 집도 마찬가지. 나 평생 살고 싶죠.
네.
근데 돈이 들어가고 자꾸 뭐 이자도 내야 되고 나가는 게 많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그 재산을 팔아서 다 정리해 버리잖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식으로 내가 이 금이 120, 30까지 올라간다고 해, 100에서 120, 30 간다고 그냥 막 주구장창 갖고 있지 말고 그때그때 팔고 아 좀 아쉽다 할 때 갖고 있는 분들은 팔아서 쓰시는 게 나아. 필요 없는 데는 갖고 있어도 돼요. 근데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라 이거지.
네, 사실 어떤 참고를 하시기 위해서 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오해 없길 바라겠고요.
그러니까 참고만, 내 거는 참고만 하세요. <laughs> 네. 네네.
오늘도 선생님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